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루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예, 월요일 저녁, 오늘은
나 잠잠히
8일이라서 출애굽기 8장입니다. 함께 한번 들어가 보시죠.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이제 이번에는 개구리 재앙이 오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애굽의 술사들도 똑같이 이거를 해요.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것이 자기들도 할 수 있으면 절대로 하느님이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같은 수준에서는 뭐 인정을 하지 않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또는 하나님과 교제한다 하는 게 처음 단계에서는 우리가 어떤 양심의 소리, 어떤 이성의 소리랑 비슷해요. 그래서 이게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다 헷갈려. 그래서 안 믿는 놈들은 그거 다 우리 그 인간 두뇌의 작용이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예, 믿는 사람들은 아, 이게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라고 이제 그 분별을 하게 됩니다. 만일 우리 인간이 그 진화에 의해서 원숭이가 털이 빠져가지고 사람이 된 거라면 무슨 양심, 이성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원숭이, 지금도 원숭이 떼들 보면 뭐 그 두목이 떼에 있는 모든 암컷을 다 그 소유한다 그러잖아요. 네. 그랬다고 해서 그가 뭐 양심의 가책이나 윤리적인 비난받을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그런 양심의 소리, 이성의 소리는 것도 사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겁니다. 하나님께 넣어주신 거고. 네. 자, 그래서 이제 그래도 이 개구리가 너무 하니까 모세한테 개구리를 물러가게 하면 너희들을 내보내주겠다 해요. 그래서 이제 모세가 기도해서 개구리들이 다 이제 떠나가게 되니까 11절 말씀입니다. 이리하여 한숨 돌리게 된 파라오는 고집을 부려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려고 하지 않았다. 야훼께서 말씀하신 대로였다. 이런 파라오가 누구예요? 당장은 죽였을 때는 뭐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교회 열심히 나가고 믿음생활 잘하고 뭐 성경도 열심히 읽고 주님이 하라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하고 했다가 고개 싹 가시면 다시 원위치 돌아가는 거예요. 그 누굽니까? 저고 여러분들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우리가 파라오 보면서 파라오를 비난할 자격이 우리가 없어요. 오히려 이걸 읽으면서 아, 이게 내 모습이구나. 그런 내 모습을 발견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재를 뿌렸더니 모기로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이집트의 마술사들도 그렇게 해보려고 했지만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비로소 아, 이건 하나님이 하는 일이다라고 인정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언제까지 기다리시는 거냐 하면 우리가 이렇게 해서 두 손 두 발 다 들고 아우, 제재질은 못합니다 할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마침내 파라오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가서 너의 신에게 제사를 드려라. 그러나 이 땅에서 한 발짝도 나가서는 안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24절에서는 파라오가 나가는 것까지는 허락하겠다. 그렇지만 멀리 가면 안 된다.
여기서는 이 땅에서 한 발짝도 나가서는 안 된다. 이렇게 협상을 시도해요. 이제 계속 나가면 계속해서 협상을 시도합니다. 그러니까 파라오가 끝까지 못 나간다 그런 게 아니에요. 몇 번씩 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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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줄게, 보내줄게, 보내줄게 한 거예요. 근데 그래놓고 말을 계속 바꾼 거예요. 여기서는 한 발짝도 나가지 말아라 했다가 멀리 가지 말아라. 안 믿는 남편 둔 사람들은 잘 아실 거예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예수 믿더라도 뭐 꼭 교회 가야만 예수 믿냐? 집에서 못 믿냐? 그래서 그게 안 된다라고 가르쳤는데 <laughs> 이제 코로나 시대가 돼가지고는 집에서 동영상으로 신앙생활을 해요. 그래도 이제 우리가 교제하고 함께 예배 드리고 하는 것이 신앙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처음에 얘기할 때 꼭 교회를 가야 되냐? 뭐 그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더라도 너무 깊이 믿지 마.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그런 협상이 계속 들어오는 거야. 근데 여러분, 이거는 백척간도에 서 있는 겁니다. 베델로 가느냐, 아이로 가느냐. 베델은 하나님의 집, 아이는 멸망의 폐허의 터. 둘 중에 하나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여기 있으면서 이거 안 되는 거고 적당히 근처에 있는 거 안 되는 겁니다. 이건 멀리 가지 않는 건 멀리 가야 돼. <laughs> 몰입해야 되고 깊이 들어가야 돼. 그래야 신앙의 본질, 신앙의 깊은 맛을 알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거를 가르쳐 이 김치 절이는 거에서 얘기하잖아요. 덜 절어지고 훅 잘 익은 그 김치. 네, 덜 절어진 김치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이거 환장해. 날배추는 그래도 뭐 쌈이라도 싸먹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뭐 잘 절어진 배추야 뭐 그냥 쌈으로 먹어도 맛있고. 근데 덜 절어진 건 어느 쪽으로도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탄이 우리를 그렇게 유혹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 한 발짝도 나가지 말아라. 그다음에 가더라도 멀리 가지 말아라. 그래서 결국 내보낼 것처럼 뭐 다 된 것 것처럼 얘기하다가 결국은 파라오도 이번에도 고집을 부려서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지 않았다. 그래서 일말의 가능성에서도 사람들은 그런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의 사랑과 나눔은 세상 모임과 비교할 때 얼마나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가. 제가 계속 강조하는 건데, 이 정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정도 사랑, 이 정도 나눔 하는 게 그게 하늘나라의 모습이 될 거라고요. 파라오처럼 믿음에서 협상에 대한 경험을 한 적이 있는가? 뭐 지금 안 믿는 남편 예를 들었는데 우리도 그래. 우리도 힘들 때는 뭐 별의별 기도 다 하다가 내가 뭐 일주일 동안 1년 동안 미사 한 번도 안 빠질게요 기도하고 뭐 우리 애만 아프지 않게 해주신다면 뭐 한다고 뭐 한다고 했다가 그거 딱 지나가고 나면 서서히 원위치로 돌아가는 고무줄 늘렸다 손 놓는 것처럼. 3번 아쉬울 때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겠다고 하다가 일말의 가능성만 있어도 고집과 억지를 부리는 내 안의 파라오를 바라보자. 네. 그것을 볼 수 있으면 그 신앙에서 굉장히 성장하는 거, 신앙의 진보가 있는 겁니다. 그걸 보지 못하고 나는 문제없어, 나는 신앙이 좋아, 나는 잘 믿고 있어 하고 있으면 그건 아직도 갈 길이 먼 거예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이제 그 주님 묵상하면서 말씀 묵상하시고 주님 묵상하시면서 나를 돌아보고 또 나를 향한 주님의 뜻을 한번 찾아보시면서 잠자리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직 주의 사랑에
자, 주님과 함께 편안한 잠 되세요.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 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